2019년에 출시된 레이저 데스에더 에센셜 유선마우스. 레이저에서 가장 성공한 마우스라는 데스에더의 보급형 모델로 치킨값도 되지 않는 1만원대 미쳐버린 가격으로 우리를 유혹하고 있는데요. 과연 사도 후회하지 않을 품질을 가지고 있는지 궁금하시죠? 자, 여기 탑5에서 광고 없이 단점을 적나라하게 말씀드립니다.
형, 오랜만이야. 잘 있었지? 뭐라고? 레이저 데스에더 에센셜 유선 마우스를 사려는데 어떠냐고? 레이저 제품 중에 에센셜이라는 이름이 붙는 제품은 보통 보급형 제품을 말하는데 이 제품은 레이저 데스에더 마우스의 보급형 마우스라고 생각하면 되거든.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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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보자. 가격은 지금 현재 로켓 배송으로는 1만원 후반대이구만. 정말 겁나 싸긴 싸네. 가격은 항상 바뀌니까 지금 가격이 궁금하면 링크가 영상 설명란에 있으니 한번 확인해보세요. 레이저 데스에더 V2 유선 마우스가 거의 5만원에 가까운 가격이니까 이건 뭐 비교도 안 되게 저렴한 가격이니 사면 개꿀이지. 형, 하지만 아무리 레이저에 믿을만한 제품이라고 하더라도 형에게 정말 맞는 제품인지 단점은 뭐가 있는지 확인을 해야지. 내가 형 그럴 줄 알고 상품평하고 아마존까지 뒤져서 여기에 장단점만 깔끔하게 정리했고 특히 단점을 아주 적나라하게 파고파서 일부러 자세히 말해줄 테니 꼭 보고 가. 협찬받아서 미적지근하게 언박싱하고 끝내는 그런 리뷰하고는 전혀 다르니까. 자, 시작부터 까면 좀 미안하니 장점 먼저 보자고. 첫째, 무지막지하게 싼 가격. 레이저 브랜드를 달고 판매 중인 제품 중에는 가장 저렴한 제품 중 하나로 단돈 10,000원대로 구입할 수 있으니까 부담이 없어. 레이저에서 가장 인기 있는 모델인 데스에더의 쉘을 그대로 가지고 있으니까 데스에더 마우스의 그립감을 한번 느껴보고 싶다면 부담 없이 한번 사서 써보기 좋은 마우스지. 둘째, 클릭감. 가격을 생각하면 클릭감이 경쾌하다는 평이 많은데 사실 요즘은 레이저 마우스가 내구성이 좋은 광스위치로 다 교체되는 상황에서 이 마우스는 아직 기계식 스위치를 사용하고 있거든. 내구성은 광스위치에 비해서 부족할지 모르지만 평가를 보면 클릭감에서는 광스위치보다 훨씬 경쾌하다는 평이 많아. 셋째, 조용함. 클릭 소리가 무소음은 아니지만 아주 조용하기 때문에 도서관이나 사무용으로도 적합해. 넷째, 땀에 강한 코팅. 땀에 강한 까끌한 코팅이 되어 있어서 손자국이나 오염에 강한 장점이 있지. 자, 장점은 이 정도로 빨리 마무리하고 그럼 본격적으로 단점을 까볼까? 첫째, 휠 튕김. 가장 많이 지적되고 가장 심각한 단점으로 지적되는 문제인데 휠을 빨리 내리다 보면 다시 위로 올라가는 현상이 생기는데 이런 현상을 휠 튕긴다고 하거든. 이런 증상을 호소하는 상품평이 심심치 않게 많으니 참고해야 할 거야. 둘째, 크고 무거운 편. 마우스 크기가 조금 크고 엉덩이도 높은 마우스이기 때문에 손이 작은 사람이거나 핑거 그립을 사용하는 사람에게는 확실히 큰 마우스이고 무게도 96g이기 때문에 유선임에도 꽤 묵직한 무게를 가지고 있거든. 최근 가장 핫한 마우스라는 로지텍 G 프로 X 슈퍼라이트는 무선이라 배터리를 탑재하고도 63g밖에 안 되니까 요즘 나오는 무선 마우스보다도 무거운 마우스이니 이 점은 감안하고 구입해야 할 거야. 셋째, DPI 버튼 없음. 버튼이 총 5개로 최소화된 버튼 수이고 특히 휠 아래쪽에 DPI 조정 버튼이 모두 없어졌기 때문에 DPI 세팅을 하려면 프로그램에서 하는 수밖에 없으니 참고해. 넷째, 케이블. 데스에더 마우스는 케이블이 패브릭이고 paracord 케이블 같이 아주 유연한데 데스에더 에센셜은 케이블이 고무 케이블이야. 그래도 비교적 유연한 편이라서 불만평은 거의 없더라고. 하지만 좌우간 paracord 같은 유연함을 기대하기는 어려울 거야. 다섯째, 사이드 코팅. 이건 단점이라기보다도 데스에더 V2와 비교했을 때 차이라고 하는 게 맞을 텐데, 데스에더 V2는 옆면에 코팅이 전체적으로 모두 고무로 코팅되었지만 이 제품은 데스에더 초기 모델처럼 부분적으로만 요철로 된 피트로 마감되었고 고무가 아니고 좀 딱딱한 플라스틱 재질로 마감이 되었거든. 그래도 사용자의 평가는 내구성도 좋고 촉감도 나쁘지는 않다고 하더라고. 자, 가장 많이 언급되는 단점만 정리했는데 어때? 비교적 단점이 많이 없고 기본 품질이나 성능에서는 내가 리뷰한 이 가격대 제품 중에서는 아주 양호한 제품이야. 그리고 가격이 워낙 출중하니까 그냥 체험 삼아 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뭐라고? 당장 사겠다고? 형, 이왕 살 거면 영상 설명란에 걸어놓은 쿠팡 링크에서 좀 사줘. 나 용돈 주는 셈치고. 그리고 도움이 되었다면 꼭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그럼 바이바이.